죽여, 두피도 안 뿌렸어.
안 뿌렸어. 아, 왜 써요?
누가 거기 그냥 내려가면 안 돼. 이제 야 거기 잠가줘.
아직도 있어.
엄티 그거 봐줘 계속.
해.
가자. 존나 웃기겠네.
간다.
누가 들어가서 밖에서 하네? 그 공가중인데 공가중. 거기 서래. 봐주면 돼 이제 봐주면 돼. 온다. 야 간다 하나?
어.
Bomb diffusion initiated. Protect the defuser.
오케이.
으악.
구멍 들어온 것 같아.
쪽창.
못 맞췄지로, 못 맞췄지로, 못 맞췄지로, 못 맞췄지로.
템 맞아가지고 소리가 안 들렸어.
영웅 등장.
도중 등장.
오 씨발 깜짝이야.
Blue로 가자 그냥 blue로.
Blue로?
내 안에 blue.
만개교 살인강.
Blue로 가는 게 제일 편해.
어울이랑 눈싸움한 남자. 이제 당황.
화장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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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장실.
10% 왜 방금 맞은 거 아니야?
저기도 레전드인데 또.
체크하고.
빨리 들어가 들어가. 찍지마 찍지마 찍지마. 빨리 들어가자.
아, 어디로 들어가야 돼 화장실?
아니 반대편이야.
반대편이야? 그럼 빨리 가면 되지.
아 뭐지 일어섰겠지? 아니야. 드론 한번 더 보면 된다. 들어가기 전에.
드론 보고 그냥 들어가면 되지.
응. 내가 보기엔 아직 누워 있을 것 같아.
이쪽이냐?
거기 거기 내가 아까 알려준대.
지하 알리바인가?
드론 먼저 봐봐. 드론 먼저 봐봐.
지하에 알리바이. 지하에 알리바이.
아씨. 지금이다.
아 부상.
씨발 그걸 또?
아 갔다.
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 나루토 사스케 싸움 수준 레알 실화냐? 진짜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다.
예, 그거 있고.
오케이 부상.
Nice.
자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계단 하나 더 있어.
정서가 보여줘.
야, 계단에 있다, 계단에 있다.
예.
던져먹기 심했다. 뭐야? 근데 왜 갑자기 다 죽었어?
미라 반피.
미라가
아씨.
미라 반피야 반피.
야, 동계.
등장.
여기서 프로스트 더 밟았으면 귀엽겠어.
두둥 등장.
못 맞췄지롱.
아, 아깝다. 좋아.
너가 마지막이잖아.
어, 제가 마지막.
마지막이야?
뭐야? 뭐야? 뭐야?
뭐야 뭐야 뭐야.
개새끼야!
뭐래?
Friendly
종성아, 너 자꾸 너 유튜브.